장롱 밑, 책상 서랍, 안 입는 잠바 주머니를 뒤져본 적이 있는가? 집에 있는 물건을 인터넷에 팔려고 알아본 적이 있는가? 담배꽁초를 주워 펴본 적이 있는가? 이 모든 게 돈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. 돈이 있다면 아르바이트도 안 했을 거고, 돈이 있다면 불법일도 안 했을 거고, 노가다도 안 했을 거고, 이런 거지 같은 생활도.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 꼬리의 끝은 부모님에 대한 원망까지 이어졌다. 우리 부모님은 게으르지 않았다. 어려운 형편에도 계속 일을 하셨다. 일이 잘 풀리지 않으니까 내가 안 되는 핑계를 다른 곳에서 찾으려 했다. 나는 이기적이고 부정적인 인간이었다. 게으르고 나태했던 내 과거는 생각하지 못하고 눈앞에 놓인 상황을 탓하고 현실을 회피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다. 그렇게 나의 시체 같은 백수 생활이 시작되었다. 내 나이는 스물두 살. 친구들 대부분이 군대에 있을 시기다. 벌려놓았던 일들 때문에 나는 군대를 미뤘다. 아니, 갈 수가 없었다. 수능을 보겠다는 사유로 군대를 일 년 미룰 수 있었다. 그리고 시체 같은 백수 생활을 했다. 의욕도 없고 희망도 잃었다. 눈 뜨는 시간은 일어나는 시간이다. 어떨 땐 아침까지 뜬 눈으로 밤을 새고 한밤중이 되어서야 일어났다. 집 앞에 있는 피씨방에 갈 돈도 없었다. 내 수중에는 천 원짜리 한 장도 없는 개 거지 같은 생활을 했다. 담배는 피고 싶은데 담배 살 돈은 없고 무작정 집에 나와 땅바닥을 보면서 담배꽁초를 찾으며 돌아다녔다. 장초 두세 개라도 주운 날에는 아주 그냥 운수 좋은 날이다. 꽁초를 다 피우고 집에 돌아오는 길, 가로등에 비친 내 그림자가 너무 초라해 보였다. 당장 면접이든 뭐든 하려면 수중에 돈 몇만 원이라도 있어야 했다. 다음날 나는 대출을 알아보았다. 캐피탈, 저축은행, 사금융, 보이는 모든 곳에 대출 심사를 넣었다. 생활비 명목으로 백만 원만이라도 빌려보려고 했다. 그 결과는 구등급 거절. 음, 구등급 꺼져. 아, 장기연체 신용불량자한테 돈 백만 원 빌려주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었다. 씁쓸했다. 그렇게 한 달, 두 달 집에서 밥만 축내는 백수가 되어 거지 같은 생활을 하고 있으니 어느 날 엄마가 불렀다.
엄마 아는 사람 딸이 핸드폰을 파는데 한 달에 삼백만 원 벌었대. 뭔진 모르겠는데 한번 가서 설명이라도 들어봐.
그냥 가라고 하면 내가 안 갈 걸 알았는지 엄마는 나한테 십만 원을 쥐어주었다. 이 돈은 그냥 쥐어주는 돈이 아니었다. 나는 태어나서 엄마한테 십만 원이라는 액수를 받아본 적이 없는 돈이다. 그만큼 내가 걱정되고 한심했던 것이다. 일단 가서 들어보기라도 해야 했다. 장소는 영등포 대림동이었다. 그 당시 내 기분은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는 이정재 기분이 이런 느낌일까? 이게 내 운명을 바꿔주는 걸까? 하는 생각이 들었다. 다음날 지하철을 타고 대림역에 내렸고 전철역을 나오자마자 나는 중국에 온 줄 알았다. 웬 조선족들이 이렇게 많은지 주변 식당들도 중국 식당 천지였다. 아, 다시 돌아갈까? 순간 나를 걱정하던 엄마 음성이 들렸다.
설명, 설명이라도, 설명이라도 들어봐.